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 but I know that it's not reality.
포 차량 처리 어떻게 됐는지 오버.
현위치에서 강가 따라가지고 북상하자.
제거
강가 따라서 북상.
이동 시작.
제거포 차량 폭파 아 처리
이동 시작, 이동 시작, 이동 시작, 이동 시작, 이동 시작.
보조.
언제 한번 야간 침투를 해서 정글 못 쓰고 요거 고무보트로 해봐야 되나?
개 재밌겠다 진짜.
내가 이거를 쿠자리 맨 처음에 도입될 때 이거 맵 보고 와 이거 대박이라고 이거 하면 좋겠다고 그런 지가 언 일 년이 넘어갔어.
두두 날 앞질러 가.
아니 그냥 가셔도 됩니다.
우리 항공
통과.
현위치
공격.
동쪽 동쪽
은원패 잡. 동동 북쪽.
동동북.
현위치 교정 보고해.
밑으로 내려오면 돼. 강 건너 동쪽.
지금 언덕 넘어.
강 건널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lue 낮은 지대로 이동. Red 계속 이동.
Red 계속 이동.
나무 위치까지 들어가면 보일 거야. 이 건너야.
다 왔어.
Red stack.
Red stack.
나 못해.
우와, 뭐야?
Wind 적 포반 존재한다. 현시간부로 동쪽으로 도강.
강도아 강도아.
좋아, 좋아.
알파알파 여긴 브라보면 현재 적 포반 있는 것으로 파악한다. 현시간부로 브라보 동쪽 동쪽으로 도강하여서 리마 줄로 알파 라인으로 진입하겠다. 카페는 주버.
카페였고 알파 측은 서쪽으로 퇴출하겠다 over.
카페였다. 브라보. 알파 서쪽으로 퇴출한대. 우리 동쪽으로 가서 리마 줄로 알파 그 blue 라인으로 이동하자.
Blue line 이동.
남쪽으로 이동해서 우회해가지고서 동쪽으로 가자.
저 알파 알파 쪽이시는데 포반.
Blue팀 현위치에서 동쪽 교전. Red는 계속 남쪽으로 이동.
Red 남쪽 이동.
두두 포반한테 좌표 송신해.
어느 좌표?
하나 오삼 하나 공공 점 삼 이십고지 백 미터 면타격.
한 거 아니야?
아니, 저거 중간에
Red 분대장 위치 이 바위 엄폐물 삼아서 북동쪽 경계.
어어.
저 가자.
중간에 한 번.
동쪽에 떨어지는데 저거.
확인.
한 번 더 떨어질 거야, 두 번.
두 번 더 떨어진대.
Blue 동남쪽으로 우회.
Blue 동남쪽으로 이후에 red는 여기 있어?
Red 적 안 보이면 blue 뒤에 붙어줘.
아 지금 지금 포 사격하고 있어 포반이.
확인. Red 해당 위치에서 교전 북북동.
엠투. 또
Blue 북동쪽 횡단. Blue 분대장 위치 도착하면 상황 파악. 어, 우리 항공 있었네?
항공 금방 파손됐어.
알파알파 여긴 브라보며 지속적으로 브라보 기준 북쪽 적 잔병 확인되면 현시암으로 브라보 우회해서 북상하겠다. 카피했는지 보.
카페 알파 측 여기서 라인 형성하겠다 over.
해당 사항 카피. 브라보 아웃.
거리 오백 미터 적군 일 개 보병분대. 알파 교전 중.
어, 왔다? 아, 항공?
내가 쐈어.
항공한테 아군호사 주의 요청.
내가 쐈어. 내가 쐈어.
오시 화난다고 하고 쏘지 마.
쏴버렸어. 항공 힛.
아군이다. 쏘지 말 거 두고.
두두 항공한테 red dot six 동쪽 십일 고지 십사 고지 면타격 요청.
어. 항공 한 대 맞았어.
내가 쏴버렸어. 정조준 사격했어 나도.
그린 그린.
우주는 괜찮아. 우주는 괜찮아.
둘 다 그린.
알파알파 여긴 브라보며 현재 적 위치 red dot six 기준 동쪽 십일 고지 인근이다.
우리 지금 앞에 포탄 떴어.
해당 적 알파에게 맡기고 브라보 이동하겠다. 브라보.
충전.
하늘!
레드 현위치 엄폐물 잡고서 북서쪽 경계. 블루도 현위치에서 북서쪽 교전 시작.
엄폐물 잡고 목표 경계.
어딨노?
북서쪽 능선.
안 보여.
브라보 수신하고.
잡았어?
아니요.
언덕 넘어갔어.
재전파 요청한다.
레드 현위치 북서쪽 경계. 블루 이동.
적포반 살아있다.
적포반 살아있다. 적포반 살아있다.
끔찍하구만. 레드팀 현위치에서 북동쪽으로 우회해서 십, 그 blue dot three 서쪽 십구 고지로 이동할 거야.
비질 생겼다.
두두. 저거 봐봐 뭔지.
어? 나한테 물은 거야?
어, 이글라 이글라 이글라.
이걸라지. 고정하기. 동동북. 동동북 거리 이백, 삼백?
저거?
토다 토다.
저거 말하는 거지?
토, 토.
거리 사백오십.
고정.
내가 싸?
어, 사수 나이스. 레드팀 전방 언덕 넘어가면 엠 투 살아있나 좀 확인해줘.
쪽에 쪽에
아, 확인하겠다. 알, 알파 북쪽 백 미터 참, 그 적군.
이거 왜 안 올라오지? 올라오는 거 보여?
적군.
쏴.
아니, 안 보여.
왜 안 올라오지?
저것도 토우네?
토가 몇 개야? 오케이, 완전 사망. 그 뒤에 한 명 더. 엠 투 살아있다. 나무 뒤.
엠투지 살아있어 나무 뒤.
북서쪽 그 죽은 적 시체 기준 북 뒤에 있는 나무 아래. 예광탄 확인.
찰리 엘제트 브라보 도착 완료.
적 포반 건재.
오케이, digging 끊어, digging
포반 건재 확인.
아, 그리고 알파에서 아까 비티알 만났댔어.
비티알만 넘다고? 뭐 항공이 제거해주겠지.
높이 딱 좋아.
적포 쐈다. 두 발째.
현위치에서 북서쪽 엠투까지 전력 질주.
전력
질주.
고정화기 현 시간부로 보이면 다 해체하거나 제거해버려.
십이월 제거. 조금 발견했는데 이거 사수석 각 나와.
동남.
동남 쪽에 저기 있어.
동남쪽 화이트. 북동쪽 화이트 스모크. 정동쪽.
오케이, 제거 완료. 레드팀 고정화기 다 제거됐으면 블루 쪽으로 이동.
서쪽
서쪽 일 개 분대.
오케이, 합류 먼저.
합류 먼저, 합류 먼저.
강 건너지 적.
건, 건너갔대.
강 건너면 합류 먼저. 알파알파 여긴 브라보면 현재 엠투 위치 도착 완료. 해당 위치에서 고정화기 세 개 확인하였고 무력화했다. 브라보.
서서남, 서서남, 서서남.
서서남, 서서남, 서서남.
뒤에.
정서 쪽에 많아.
정서 쪽 확인. 참호 끼고서 계속 교전해.
아, 한 대 맞았어.
Wind hit.
적 안 보이면 주변 나무랑 바위 엄폐물 삼고서 조금씩 앞으로 전진해. 시야 확보되는 위치에서 전선 다시 유지.
보급 필요합니다, 본대.
수송한테
아.
그 동쪽, 동쪽에서 접근하면 보급품 가까이 투하 가능하니까 동쪽에서 보급 요청해줘.
수송한테. 피제이 안 거칠게. 피제이 바쁜 거 같으니까.
오케이, 확인.
우리 전방에 한 개 분대만, 한 개 분대 정도만 있대.
Medic.
그러면 알파고.
북쪽, 북쪽 contact, 북쪽 contact.
서쪽에, 서쪽에.
서쪽 아니야?
브라보 신속.
후퇴할 것 over.
전문 재손시 요청한 Quvist에.
가리고서 도착했으면은 블루다 쓰리까지 후퇴도 된다 over.
아, 해당 사항 카페했다 over.
알파.
탱고 다운.
아, 어디서 소리가 나.
적성 확인돼?
다리 부러졌어.
남서쪽 화이트 스모크 적 한 명. 탱고 다운.
아, 앞에 제일 앞에 벙커 있는데 앞에 총알 겁나 박히는데.
남서쪽 그 나무 옆에 엎드려 있어 한 명.
블루다포 정서쪽, 남서쪽.
한 명 더 있다.
어 뭐야?
강 건너, 강 건너에 적군 수송 차량.
시야 확보돼?
들어갔어.
네, 밑으로 내려갔어.
알파 여기는 피지오버.
싹.
알파 수신 중.
레드팀 그 윈드 위치로 가죠. 시가지에 차량 보이면 요격 준비.
보급 물자 떨어진 거 확인했는지 확인하였고 물에 잘 들어갔다.
쪽으로 돈다.
어, 있는지
차량 바이크
후방 clear.
시도 중 오버. 아, 확인. 어, 그거
운전수 제거
가능하면
안 쏠게.
확인.
가능하면 좀 챙겨오기 바란다고.
레드. 저 차량 있는 이십일 고지, 이십일 고지까지 접근해서 적 있는지 확인하고 적 없으면 총격 안 받는다. 참호 건설해 해당 위치에서.
야.
저쪽에서 적군 하나 올라와.
윈드 연막 하나
확인. 해당 위치 참호 건설 가능하면 계속 건설해.
건설 안 돼. 현이.
오케이 확인. 복귀.
끌고 갈까?
차 타고 와도 상관없어. 서쪽으로 flag up.
남남 서쪽 contact.
확인. 일단 참호 참호 위치에서 계속 교전하자.
어.
오케이 수송 왔다. 보급품 도착. 레드팀 보급 먼저 진행해.
보급 위치 확인. 보급 위치 확인.
현위치에서 black dot 하나, black dot 둘 건물 보이면 그냥 날려버려. 현망에 브라보가 점프한다. 보급받은 구스타프 이용해서 black dot 하나와 black dot 둘 건물 날리겠다. 브라보.
몰라.
보급 clear.
Clear clear clear.
발사 발사.
아, 고막 나갔어.
현위치 기준 삼백이십오 도 건물 앞에 적 한 명.
고막 나갔어.
삼백이십오 건물 앞.
와, 바로 앞에 적군 살아있었어.
우주 뒤에
살아있는 거 아니었는데?
살아있었어.
우주 움직이지 마.
Last 발사 발사 발사.
오, 정위치 nice.
우리 분대장이 나 쏜 거 같아.
우주까지만 봉합할게.
두두 구스타프 버리고 보급품 위치에서 그 보병용 전투물품 챙겨.
우주 치료 끝.
총알에서 Quvist큐비스트 냄새 났어.
큐비 나도 잠깐 뒤에 갔다 올게.
오케이 확인. 두두랑 유니시아 복귀하면 진입 준비하자. 두두 현 시간부로 black dot 하나랑 red dot 하나 삼 가로지르는 연막 지원 요청해줘.
남쪽에서 북쪽.
동항 완료.
오케이, red 해당 위치에서 해안가 따라서 red dot 하나 삼 그 시가지 쪽 진입로 설정해줘.
내가 여기서 다 죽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laughs> 나도 있어.
Red 해당 위치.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음, 옥상 한번 올라가줘.
두두 먼저. 아, 거기 올라가.
Blue는 일 층에서 좌우측 경계. 그 옥상, 건물 옥상에 저기 많다고 했거든?
Clear clear clear. 우리 앞에 지금 여기 연막 차장.
음, 연막 왜? 두두? 기절했어?
아니? 땅에 적 쐈어.
오케이, 현위치에서 보이는 적 있으면 다시 앞에. Red 현위치에서 엄호, blue 북서쪽 시가지로 돌입. 윈드 해당 건물 clear하고 붙어줘.
레드들이 연막 때문에 안 보여. 붙어요.
Clear 완료.
오케이, red팀 blue팀 위치로 이동. Red 현위치에서 이동 가능하면 서쪽 black dot three 진입 시작.
아, 이전에 요청한 연막 차장 그대로 북쪽 북쪽으로
진입 시작.
두두 go.
알파알파에게는 피지오버.
아, 백오십 미터 어, 진격하여 어, 추가로 진행해줘.
그냥 시간-
난 연막 없어.
알파알파에게는 피지오버.
바신중 over.
어, 공중 투하로
피지에서 보급물품 공중 투하.
보급품 내릴 테니 알아서 할 거도.
Copy over.
야.
아, 눈앞에 있어.
오, 오케이, 현위치에서 어머.
알파 브레이크. 인텔 미션 위치에는 인텔이 위치하지 않고 있다 over.
근데 건너가야
살아있어.
브라보 측 카피했으면 브라보도 남쪽에서 데이터 유관식. 현위치에서 브라보가 데이터 쪽으로 북상했다. 브라보. Blue팀 현재 데이터 건물 내부 진입 완료.
동쪽 아군이야.
음, 동쪽 아군.
전파하며 위성사진을
유니시아 현위치에서 데이터 확보.
계속해서 북상했다 over. 찰리
Red팀 복귀. Blue팀 쪽으로.
진입 완료.
데이터 확보.
오케이, 윈드 보고해주고 yellow dot nine 대각선으로 연막 지원 요청해줘 포반한테.
레드팀 현위치에서 북쪽 어모 현재 알파가 인질 쪽으로 이동 중.
Yellow, yellow dot nine을 동쪽에서 북쪽으로 가로지를까?
음흠.
어, 이동하도록 하겠다. 인텔 쪽으로 이동하래.
카피. 에이치큐 명령으로 브라보가 인텔
어.
찰리,
수행하러 찰리 쪽 붙겠다. 동쪽에서 아군 이동 중이니 아군 오사 주의할 거.
밀어야지 밀어야지.
나 쏜 거야?
아니?
누가 쏜 거야?
그냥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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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아군이 쏜 거 같은데 두두?
북쪽 경계.
앞에 내 앞에.
내려왔어.
알...
아니 아까 일 채널로 무전이 찰리 쪽 찰리 알파 인질에서 퇴출하고 브라보는 우리 여기 인텔에서
현재 알파 인질 알파 맞다 오버. 아, 알파는 그러면 블랙호크 어, 수송 아 블랙호크 타고 알투비 하면 된다고.
아 브라보는 인텔? 레드팀 블루 쪽 인텔 위치로 이동.
이 피제이 알파 브라 아 피제이에서 알파 브라보 찰리 다 태우고 우리한테 리트리버 돌 거야.
브라보 여기 찰리며
아 바뀌었구나.
다시 후퇴하겠다. 찰리.
찰리 찰리 여긴 브라보며 브라보 측 리틀버드 타고 퇴출할 예정이다. 찰리와 알파는 블랙호크로 알고 있다고? 탑승. 찰리 측은 현재 알파 북쪽에서 블랙호크 탑승으로 알고 있다고.
어 뭐야?
브라보 탑승 중, 탑승 중.
두두.
아 여기 여기 피제이 팀장이고 정리해주겠다 우리.
탑승 완료.
수송에게 연락해서 수송 찰리 태우기 바란다. 아 현재 메디호크에 알파와 인질 모두 태울 수 있다. 확인했는지 여부.
브라보 측은 카피했다. 찰리는 카피했는지 뭐.
카피했다.
찰리 찰리 여기는 아, 피제이.
브라보.
아 진짜 원 없이 기관총 쐈다. 이 영광을 유니시아에게 돌릴게.
아까 기관총 달라? 아, 나 소음기 버리는 게 아니었는데.
아 나도 원 없이 대전차 구스타프 쐈다.
아 유니시아 뒤에서 계속 비비탄 쏴.
아니야 이거 쓸만했다니까.
못 쐈텐데.
엠피파이브 이거 쓸만했어 진짜.
우리들 중에 총소리가 유별나게 하나 있었어.
피숑 피숑 피숑.
지금 살짝만 쏴볼게. 좀 소음기 뺀 거.
오케이. 콩소리 나네.
어디서 콩을 볶는구나.